할머니, 나 할머니 할아버지가 보고 싶어요.
그럼 어떻게 하면 좋죠?
그거 어떻게 좋아? 그거 어떻게 가요?
제근이 어떻게 가고 싶어요?
할머니 할아버지인데 가고 싶어요.
뭐 타고 가야 돼요?
비행기.
비행기 타고 가야 돼요?
응.
그럼 호근이는 뭐라고 얘기할 거야?
야야라. 훈이는 괜찮아요.
호근이는 괜찮아요?
응.
그럼 재근이만 갈 거예요?
네, 나도 갈래요. 엄마, 나도 갈래요.
이 난장판 된 집 좀 보세요. 할머니 가신 다음에.
저 좀 봐요.
그리고 이렇게 캐슬도 만들었어요.
그거 내가 만들고 싶어요.
할머니하고 할아버지한테 얘기해. 그럼 가서 할아버지랑 같이 잘 거야, 재근이? 할머니 집에 가면? 응?
저 좀 봐!
할아버지랑 같이 잘 거야, 안 잘 거야?
자꾸야!
진짜?